사람은 복이 있나이다 라고 하는 제하에서 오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 시편 육십오 편은 다윗의 시입니다. 그런데 이 다윗의 시에는 언제나 그 밑바닥에 흐르고 있는 것은 하나님과 자기의 관계가 분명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나 사이에 하나님 때문에 나는 이렇게 복을 누리며 살고 있습니다 라고 하는 그런 기쁨의 시편이고 감사의 시편이고 그리고 자랑하는 시편이 되는 것이 이게 다윗의 시의 공통 분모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오늘 시편 육십오 편이 바로 그런 내용을 아주 잘 담아내고 있습니다. 하나님 때문에 사람 내가 복이 있습니다 라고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다윗이 느꼈던 하나님 때문에 내가 복이 있다라고 하는 이 사실이 이 육십오 편에 아주 잘 드러나고 있는데, 도대체 왜 복이 있나? 첫째는 하나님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이 모든 복의 근원이고 이 복의 전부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때문에 복을 느낄 수 있는 사람이라면 정말 복된 사람입니다. 하나님과 사람 대조하는 그런 단어잖아요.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그리고 사람은 티끌, 티끌이에요. 그냥 티끌. 그런데 하나님 때문에 이 티끌인 사람도 복을 누릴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 이 하나님 때문에 내가 복을 누릴 수 있는 사람이라면 그 사람은 참 복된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고 그 하나님 때문에 기쁘고 그 하나님 때문에 즐거워하고 그 하나님 때문에 풍성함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것, 이게 사람으로서 가장 복된 그런 사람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이 기본 바탕 위에서 도대체 어떤 복이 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우리 사람의 기도를 들어주신다 하는 것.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서원도 할 수 있고 늘 우리는 하나님을 기다리며 찬송할 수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우리가 기다리며 혹은 하나님을 느끼며 항상 우리 입에는 이 찬송이 떠나지 않습니다. 늘 찬송을 준비하고 하나님의 임재를 기다리며 사는 모습, 그것이 바로 우리 신앙인의 모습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이 시편 육십오 편 이 초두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 늘 찬송이 준비되어 있는 사람, 그 사람이 참 복된 삶을 사는 거예요. 내가 기쁠 때에도 찬송이 터져 나오지만 힘들고 어려울 때, 그때 낭망하며 그때 불평하며 그때 막 괴롭다고 쓴소리 하지 않고 그 모든 것 다 감싸서 내 가슴에 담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기대하며 하나님 앞에 찬송으로 이 신앙을 승화시켜서 하나님을 기다릴 줄 아는 사람, 그 사람이 참 복된 사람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인간이에요. 내세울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징계와 하나님의 채찍을 부르는 그런 잘못을 저지르는 사람일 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택하셨고 우리를 가까이 오게 하시고 그리고 주의 뜰에 우리를 두시고 주의 성전에서 마음껏 주님을 기다리게 하시는 그런 삶을 살게 하는 사람이 되었으니 내가 어찌 기쁘지 아니할 수 있겠습니까? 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나를 택하셨다. 하나님이 나를 주의 뜰에 거하게 하신다. 하나님을 기다리며 성전에서 주님을 바라보게 하신다. 이와 같은 복을 내가 누리고 있다. 자랑스럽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나의 힘들고 어려운 육신의 삶, 그 가운데 실수도 많고 실패도 많고 괴로움도 많은데 하나님은 그때그때마다 나에게 오셔서 나를 구원해 주시는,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위해서 권능으로 나를 이끌어 진정한 구원을 맛보게 하시는 그 하나님 때문에 나는 복되다는 거예요. 나는 복됩니다.
날마다 하나님의 그 구원하심을 내 삶의 현장에서 보며 살아가니 내가 어찌 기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라고 하는 그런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또 내가 살아가는 이 모든 이 삶의 현장에 하나님께서 풍성하게 하셔요. 이른 비와 늦은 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물을 공급해 주듯이 하나님께서 땅을 돌보십니다. 그리고 물을 대실 때 아주 심히 윤택해지도록 하나님께서 풍성하게 부어주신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이 우리가 살아가면서 누릴 수 있는 이 모든 것들을 다 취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그저 우리가 손만 뻗으면 가서 잡을 수 있을 만큼 메추라기를 보내실 때에도 그냥 쌓이고 쌓이고 쌓여서 그냥 손만 갖다 대면 갖다 먹을 수 있게 하나님께서 그렇게 풍성하게 내 의식주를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께 복받은 자의 모습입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정녕 복받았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나는 일한 것이 별로 없는데 하나님께서 풍성하게 내 산업에 복을 주시고 내 삶을 윤택해 하시는 이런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내가 기쁨으로 살아가게 만들어 주신다는 거예요. 심히 윤택하게 하셔요. 그리고 밭고랑에 물을 대실 때에도 넉넉하게 대십니다. 우리 삶 속에서 이렇게 윤택하고 넉넉하게 책임져 주시는 그 하나님이 계시니 내가 어찌 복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라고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윗은 마지막으로 이런 고백을 합니다. 주의 은택으로 한 해를 관씌우시니, 한 해 동안 살아가는 동안에 주의 은택으로 면류관을 씌워주신다. 한마디로 얘기하면 내가 하루하루 살아가는 이 삶을 일 년 단위로 놓고 볼 때에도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면류관을 씌우듯이 은혜의 관을 씌워서 나로 하여금 늘 평안하게, 그리고 늘 안전하게, 그리고 늘 기쁨으로 살아가도록 주의 기름 방울이 떨어지게 하시고, 그러므로 인해서 형제간에 화평이 일어나고 그리고 주의 기름으로 말미암아 내가 도모하는 모든 일들이 스무스하게 잘 풀어지게 하시고 얽히고 설켜 있는 문제들도 잘 풀려나가도록 하나님께서 내 삶에 기름을 부어 육적으로도 삶의 기름이 넘치지만 영적으로도 기름 되시는 성령을 쏟아 부어서 내가 풍성함을 누리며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내 걸음 옮기는 곳곳마다 이 기쁨이 넘쳐나게 하시는 이 기쁨의 기름이 떨어지지 않도록 하나님이 나에게 부어주시니 내가 어찌 즐거이 외치지 않을 것이며 내가 어찌 기뻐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라고 하는 그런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들의 초장에도 이 기름이 떨어지고 작은 산들이 기쁨으로 그 띠를 띠게 되고 초장은 양떼로 옷 입고 골짜기 곡식 덮였고 그들이 다 즐거이 외치고 또 노래하나이다. 기름이 넘쳐나니 이와 같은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다 하는 겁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우리가 영적으로 대입해 봐도 아주 멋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실 때 성전에서 들어주셔요. 그래서 우리를 택해서 주의 성전에 들어오게 하시고 성전을 중심으로 살아가게 하시는 자가 복되다 하는 겁니다. 성전 중심으로 살아가면서 성전에서 하나님을 향하여 손을 뻗고 기도하는 대로 하나님께서는 들어서 응답해 주십니다. 내 삶 속에서 언제나 나의 구원이 되어 주셔서 힘들고 어려울 때 주님께로 나아가기만 하면 내 삶의 이 모든 문제를 하나님이 다 해결해 주셔요. 구원의 하나님을 날마다 내 삶 속에서 체험하며 살아가는 것, 이보다 더한 즐거움이 우리 삶 속에 있을 수 없습니다. 그 구원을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권능으로 띠를 띄우시며 우리를 든든하게 붙잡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의 띠로 우리를 꽉 싸매 주셔서 힘들고 어려운 그런 세상 그 세파 속에서도 늘 승리하게 하시는 이런 하나님의 영적인 보살핌이 우리 가운데 넘치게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보살핌을 주실 때에는 윤택하게 하셔요. 넉넉하게 하십니다. 이십사 년도도 하나님의 이 윤택하게 하시고 넉넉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도우심과 하나님의 복이 우리 삶 속에 흘러 넘칠 수 있도록 우리 가운데 우리의 노력만, 우리의 힘으로만 살게 하지 아니하시고 성령 되시는 기름을 쏟아 부어서 우리 삶을 부드럽게, 그리고 우리 삶을 평화롭게, 우리 삶에 기쁨이 넘치게 하시는 성령의 역사하심이 우리 이 믿음 생활 가운데 넘치게 됨으로 인해서 한 해 동안도 우리에게 이 관을 씌우시는 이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그치지 아니하고 우리에게 넘쳐서 머리에서 발끝까지 흘러내리는 이런 성령의 역사하심 속에서 날마다 승리하며 기쁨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살아가는 복된 하나님의 사람들, 그 기쁨을 누리는 사람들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